오늘은 깨달음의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어, 모든 깨달음에 관한 말은 방편의 말이라고 하듯이 깨달음의 과정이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이것도 역시 방편의 말입니다. 깨달음의 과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어, 굳이 말하자면 깨닫는 순간은 돈오돈수입니다. 순간이기 때문에 돈오돈수 순간이기 때문에 음, 과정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은 또 그런 말이 방편으로서 우리가 이제 지나놓고 보면 아, 이러이렇게 해서 우리가 깨달음에 이르고 어, 이런 깨달음의 세계에서 어, 살고 있구나 하는 측면에서 보면은 또 그런 어, 이야기를 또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편이라고 하는 거죠. 어, 과정이라고 우리가 이제 하면은 그 깨닫는 것 자체에는 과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어떤 단계를 거쳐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깨닫는다 이런 말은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깨달음이라는 것은 음, 자기도 알 수도 없고, 왜냐하면 자기가 알면 그건 생각이니까 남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깨닫고 나면 그 지혜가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예, 본인이 예, 알 수 있죠. 자내증이라고 스스로 마음이 증명을 하는 거니까 깨닫고 나면 알 수 있죠. 근데 이제 항상 제가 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이 깨달음에 대해서 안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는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이해로서 아는 것이 아니고 어, 직접 맛을 보고 아는 것. 그래서 이제 사과 맛을 직접 먹어보고 아는 것. 그런 식으로 이제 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이게 깨달음은 돈오돈수이기 때문에 과정이 없고, 그래서 이제 비인 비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깨달음에 대해서는 비인 비과, 원인도 아니고 결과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속에서는 인과법이라고 얘기를 해서 원인이 반드시 있으면 반드시 그에 따른 결과가 있다. 그래서 인과법이라고 해서 원인과 결과를 따집니다. 원인과 결과가 있죠. 그런데 이제 우리 이 깨달음은 연기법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 없다. 이것이 생기면 저것이 생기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진다. 그러니까 동시인과입니다. 동시인과. 동시적으로 어, 생기고 동시적으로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어, 부처님께서는 볏단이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보고 어, 인과 아, 연기를 비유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요즘은 그런 거를 좀 볼 수가 어려운데, 예전에 추수를 끝나고 나면 볏짚을 이렇게 서로 기대어서 세워놓은 모습을 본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사람 인자를 그 모양을 보면, 사람 인자 모양을 보면 그 서로 기대어 서 있는 그런 모습이죠. 한쪽이 쓰러지면 같이 쓰러진다. 한쪽이 세, 어, 세워지려면 다른 하나도 같이 세워져야 된다. 그렇게들 이제 비유를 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이제 이런 얘기들은 방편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어쨌거나 우리가 깨달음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방편으로 해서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런 거죠. 누구나 이제 어, 어떤 인연으로 우리가 이제 이 깨달음 방송에 왔다, 또는 깨닫고자 발심이 돼서 어떤 인연으로 해서 어, 이게 깨달음 방송의 인연이 됐다 라고 한다면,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조사선의 직지인심 법문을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거다. 그냥 단박에 열애의 지위에 올라가는 직지법문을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깨달음이 뭐냐 그러면 바로 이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직지법문에 인연이 돼서 왔다는 거는 그 전에 선근을 어, 많이 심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경전에 보면은 뭐 아승시겁에 에, 선근을 심은 사람이 이런 인연이 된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백천만겁 난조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일겁은 헤아릴 수 없는 수, 숫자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이제 이 우주가 하나가 생겨나서 사라질 때까지의 에, 무량한 겁을, 시간을 우리가 일겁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백천만겁이니까 에, 엄청나게 에, 헤아릴 수 없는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에 부처님의 법을 깨닫고자 아, 선근을 세우고 그 마음을 내고 어, 공양을 하고 이런 공덕이 있어야지 이런 법을 만날 수 있다. 그만큼 이런 법을 만나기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법을 만나기 전까지는 어떤 수행을 하고 무슨 생활을 하고 무슨 일을 하고 무슨 삶을 살아왔던 간에, 그러니까 일체의 어떠한 삶을 살아왔던 간에 어떤 고난을 겪고 어떤 즐거움을 겪고 어떤 삶을 살았던 간에 일단 이 법을 만났던 것부터 시작입니다. 그 전에 우리가 과정을 얘기할 때, 자, 사람의 얼굴 생김새만큼, 그렇죠? 그런 수없이 많은 갖가지의 자기 삶이 있을 겁니다. 수없이 많은 종류의 삶이 있습니다. 그런 무수히 많은 경우에 각각의 삶이 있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이런 부처님의 직지법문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그 전의 삶은 차치하고 이 법을 만난 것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 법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이미 부처님 법을 깨달을 수 있는 인연을 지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거는 차치하고 그 전의 과정은 차치하고 이 법을 만났던, 만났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입니다. 그 전에 자기가 정말 어, 죽을 만큼의 괴로움을 겪었다 하더라도 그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이 법을 만나는 순간부터 시작입니다. 그 전거는 어, 제껴놓습니다. 한쪽으로 밀쳐놓습니다. 지금 이 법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이미 부처님의 선근을 어, 백천만겁 동안 선근을 쌓고, 쌓아서 이미 부처님의 법을 깨달을 수 있는 인연을 지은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인연을 지었기 때문에 그 전의 삶은 어, 이 과정에서 에, 일단 제껴놓고 이 법을 만났던 지금 이 순간부터 깨달음의 과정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 법을 아직 만나지 못했다면 그 과정에 있다고 볼 수 있고, 이 법을 아직 만나지 못했다면 깨달음의 과정에 있다고 볼 수 있고, 이 법을 만났다면 이미 이 순간부터 이미 깨달음에 들어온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깨달음이 무엇이냐? 바로 이것이고 그냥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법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깨닫기만 하면 된다 이겁니다. 깨닫기만 하면 돼요. 깨달으면은 끝납니다. 그러면 깨닫고 나서는 이제 소위 우리가 스스로 알아요. 자내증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증명한다. 스스로 압니다. 그리고 깨닫고 나서 또 방편으로 뭐 불이법에 계합을 해야 된다, 보림을 해야 된다, 어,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어야 된다, 분별심을 조복해야 된다, 뭐 이런 또 방편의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한번 일별하면 끝납니다. 한번 견성하면 끝나요. 한번 자기 마음을 흘낏 보면 끝납니다. 끝납니다. 체험하면 끝납니다. 이게 서로 배치되는 게 아니고 서로 같은 것입니다. 깨달으면 끝난다 했다가 또 깨달았고 나서 보림이 필요하다고 했다가 또 깨달음은 이제 시작이고 그 깨달음은 체험에 불과하고 견성, 초견성에 불과하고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려면 보림을 해야 되고 십 년, 이십 년 보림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불이법에 개합을 해서 분별심을 완전히 조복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 것도 맞는 말이고, 깨달으면 지금 초견성하면 끝난다라는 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초발심시 변정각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배치되는 게 아니고 또 같은 말이에요. 한번 이 법체험, 법체험을 하면 끝난다, 공부 끝이다 하는 것도 맞는 말이고, 법체험은 이미 이제 공부 시작이고, 법체험 후에 완전히 분별, 불이법에 개합을 하고 분별심의 조복이 완전히 이루어져야지 그거를 소위 이름하여 부처님의 깨달음이라고 한다, 무상정등각이라고 한다 하는 말도 맞는 말인데, 그럼 서로 배치되잖아요. 초견성하면 끝난다고 했다가 초발심시 변정각이라고 했다가 일체직입 여래지라고 했다가, 그죠? 그러면 끝난다. 초견성하면 끝납니다. 초발심시 변정각입니다. 일별하면 끝납니다. 법체험하면 끝납니다. 그렇게 얘기했다가 다시 불이법에 개합을 해야 됩니다. 분별심의 조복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무상정등각, 부처님의 완전한 깨달음이 됩니다. 라는 말도 맞다고 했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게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방편의 말도 필요하고 뒤에 방편의 말도 필요해서 그게 서로 필요하기 때문에 에, 하는 방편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돈오 돈수란 말도 방편의 말로서 필요하고 돈오 점수란 말도 방편의 말로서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점수라고 할 때 이 숫자는 우리가 뭔가 깨닫고 나서 뭔가 다시 뭔가를 유의법으로 하는 수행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거는 거기에 이제 반론을 제기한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저, 이게 아예 깨달음을 모르거나 아니면 배운 지식으로만 아르마리로만 공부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실제로 초견성을 해서 그 다음에 불이법에 개합을 하고 그 다음에 세월이 지나면서 분별심이 조복이 돼서 정말로 원만한 깨달음으로 가는 사람은, 그런 공부 중에 있거나 그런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수행이라는 말을 하지 못합니다. 돈오 후에 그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무것도 모르거나 아, 비방하거나 아니면 이, 이 아르마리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르마리.
배운 지식으로 하는 공부를 어, 마음 공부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잘못된 그런 어, 망상이 생기는 겁니다. 자, 어쨌거나 우리가 이제 어쨌거나 이 그 과정에 어쨌든 깨닫고자 마음을 낸 사람들은 어, 뭐 이런 거 저런 거 처음에는 모르니까 뭐 주변에서 어, 시키는 대로 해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수행도 했다가, 수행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위빠사나라든지 뭐 사마타라든지 이게 이제 지관법인데, 위빠사나 사마타라는 수행도 했다가, 그 다음에 뭐, 어, 염불도 했다가, 그 다음에 뭐 참선도 했다가, 그 다음에 경전 독송도 했다가, 그 다음에 경전 사경도 했다가, 이런 것 저런 거 막 합니다. 예, 뭔가 일단 깨닫고자 마음을 내서 어, 뭔가는 해야 되는데, 아직 직, 직지법문을 못 만났을 때는 뭔가는 하기는 해야 되는데 직지법문을 못, 났기, 못 만났기 때문에 예, 소위 수행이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저도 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수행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이제 보통 우리가 절에서 어, 가리키는 대로 어, 수행이라는 것을 합니다. 근데 그런 수행을 하는 것도 이 즉시법문을 만나기 전까지는 어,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에, 워낙 우리가 중생심으로 살아온 세월이 에, 막대하고 뿌리 깊고 길기 때문에 그런 처음에는 그런 수행을 통해서라도 마음을 어느 정도 안정을 시키고 진정을 시키고 어느 정도 마음이 조금 편안해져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즉시법문을 만나기 전까지는 어찌 보면 그런, 그런 수행도 당연한 거라고 보여집니다. 지나고 보면은. 왜냐하면 이 어찌 보면은 우리가 불교에서 인연이라는 말을 하는데 이 인연이라는 것은 불가사의한 겁니다. 깨달음처럼 불가사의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연이 되기 위해서, 즉 즉시법문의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어찌 보면 그런 수행을 했다라는 생각이 예, 들기도 하니까요. 내가 이 바로 깨달음으로 들어가는 직지법문을 만나기 위해서 그런 수행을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으니까요. 어찌 보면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이 그 문득 이 그 돈오, 문득 새벽불을 보고 문득 이 무상정능각 돈오를 하기 전까지는 이, 이 인연이 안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 선정수행도 하고 고행수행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정수행이나 고행수행을 했던 거는 당시 부처님 세계에는 그런 수행법밖에 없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런 수행법을 했겠죠. 그 이 직지법문의 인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부처님은 누가 어, 스승이 없었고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으니까 이 직지법문을 어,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고 스스로 깨달았기 때문에 위대한 스승인 거죠. 제가 볼 때는 지금 봐도 어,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 봐도 인류 역사상 음, 가장 큰 스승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스스로 깨달았고, 이 불교는 말이 불교지 종교를 초월하는 겁니다. 이 모든 종교를 초월해서 사람의 본성을 깨닫게 한 거기 때문에 인류 어떤 종교도 다 포괄, 포괄해서, 왜냐하면 어떤 종교든 다 사람이 하는 건데 그 사람의 마음을 깨닫게 하는 거기 때문에 불교, 석가모니 부처님의 이 깨달음을 벗어나는 건 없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깨닫는 거니까, 사람이 없잖, 사람이 다 깨닫는 거니까, 그리고 사람이 종교를 하는 거니까 사람의 마음을 깨닫게 하는 이 부처님의 깨달음을 벗어나는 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위대한 인류의 스승이다 라고 해도 반론이 없다 이렇게 봅니다. 마, 그, 왜냐하면 사람이 아닌 사람이 이런 거라 공부하지 하지 않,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에, 누구나 사람이 하는 공부고 그 사람이 하는 공부에 사람의 마음을 깨닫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끝나기 때문에 부처님보다 이 부처님의 깨달음보다 위대한 가르침은 없다 이렇게 단언합니다. 어, 그러니까 부처님은 이제 스승 없이 깨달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음, 선정수행과 고행은 음, 그때 당시에 그 수행법이니까 음, 그런 걸 따라서 하시다가 결국 음, 이건 아니다 해서 에, 수행을 포기하시고 어, 나무 밑에 앉았다가 어떻게 해도 할 수 없는 상황, 소위 얘기해서 요즘 우리가 얘기하는 은산철벽에 갇힌 거죠.
금강경, 금강권 율곡봉, 금강권 율곡, 율곡봉에 갇히신 거고, 의단에 갇히신 거고, 타성일편이 되신 거고, 꽉 막히신 거죠. 이 자리에서 꽉 막히신 거죠. 꽉 막히셨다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상황. 그렇죠. 아마 그랬을 겁니다. 출가해서 육 년, 어, 수행을 했는데도, 음, 죽기 직전까지 했는데도 이게 깨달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수행은 포기하시고, 그러나 깨닫고자 하는 마음은 포기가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할 수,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생각이 꽉 막힌 거죠. 생각이 꽉 막힌 거죠. 어떻게 할, 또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생각이 꽉 막힌 상태에서 어떻게 더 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주저앉으신 겁니다. 그러나 이 깨닫고자 하는 마음은 포기는 안 된 거죠. 그러다가 어떻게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새벽별이 뜨는 걸 보고 문득 이거를, 이 자리를 확인을 하신 겁니다. 그 깨달, 깨달으신 거예요. 그냥 돈오하신 거죠. 그럼 깨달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여기에 익숙해지신 거죠. 사십오 년, 사십구 년을 여기에서 익숙해지는 삶을 사신 거니까 완벽한, 완전한, 원만한 무상정등각을 성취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보통 이십 년 얘기합니다. 우리가 경전에도 그 집을 잃어버린 아이의 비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 년 동안 부처님의 장, 그 장자의 집에서 머슴살이를 하다가 결국, 어, 이, 네가 나의 아들이다 인정해서 모든 걸 다 물려주는 그런 비유가, 어, 초견성 후에 이십 년은 이 자리에 익숙해져야 된다. 근데 그 말도 맞고 이 말도 맞는데 서로 틀린 말이 아니고 같은 말이라는 거를 직접 경험해 보면 아십니다. 그러니까 어떠, 어쨌거나 일단은 초견성을 해야 돼요. 일단 이걸 체험을 해야 된다고. 자기 마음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일별이라고 얘기합니다. 한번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제, 에, 이 즉시법문을 만나는 순간에는 수행을 포기하게 됩니다. 예, 수행을 안 하게 돼요. 수행을 안 하게 됩니다. 이 법문을 만났는데 수행을 안 하게 돼요. 근데 깨닫고자 하는 마음은 포기가 안 되니까 법문만 듣게 돼요. 저도 그랬습니다. 오 년 동안 죽자 살자 그렇게 계속 수행도 하고 오신채도 거의 안 먹고 조금은 먹었을 겁니다. 그러나 육고기와 생선, 육고기와 생선은 오 년 동안 입에도 안 댔습니다. 안 먹었습니다.
어쨌거나 그런 식으로 나름 고행 아닌 고행 뭐 그런 거죠. 수행을 했다. 그러나 이 직지법문을 만나고 나서는 그런 걸 안 했, 안 했습니다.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 직지법문을 만나고 나서는 다만 그거는 했어요. 백팔 배는 했습니다. 네. 한 달 동안 했어요. 제가 이 직지법문 만나고 한 달 만에 체험을 했는데 한 달 동안은 다른 건 다 안 하고 백팔 배만 했어요. 백팔 배는 오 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했습니다. 그 백팔 배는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백팔 배는 직지법문을 들으면서 했습니다. 근데 한 달 만에 제가 체험을 하고 나서 한 달 만에 체험을 하고 나서는 그 백팔 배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수행이 안 됩니다. 수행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자리가 딱 드러나면 온천리가 이것뿐이에요. 온천리가 마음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수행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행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문득 깨달으면 끝납니다. 제가 이거 일부로 하고 제가 이거 다시 올리고 이 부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용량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일 부로 끝내고 다음에 이제 체험 순간과 그 이후에 대해서 잠깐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